안녕하세요, 라면입니다. 네, 삼월 오일이고요. 어, 힘든 시장의 연속이 되고 있는데, 네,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텔레그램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디 있니? 네, 이 추가했던 이 삼 일 동안 추가했던 매수분을 모두 정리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거는 뭐 이십오 일인 것 같고 약 오 퍼센트 정도, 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전부 정리를 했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어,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뭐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이제 제 자산에서, 어, 정말 깨지 말아야 할 하한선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느 정도 다가가고 있어서, 어, 차트가 어떻던지 간에 사실 지금 차트가 굉장히 난해하고 어렵기도 한데 제 실력으로는 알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불확실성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 부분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금 비중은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네, 코인이랑 미장은 합쳐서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계속 들고 있습니다. 그 비중은 여기 옛날부터 끌고 왔던 비중이 대부분이고, 따라서 십이월에 아마 대부분이 전고점, 자산의 최고점을 달성한 부분일 텐데, 지금 뭐 비둘기 트윗이나 텔레그램에서 보니까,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이신 분들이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네, 그만큼 시장에서 웬만한 분들은 지금 다 갈려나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많이 힘든 장인 건 맞는데 살아남아야 또 기회가 있기 때문에 살아남는 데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승장 때는 모두가 돈을 벌지만 하락장 때 그 민낯이 다 드러나기 마련, 마련이거든요. 사실 지금 하락장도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은 주봉에서는 하락장이 아닙니다. 네. 토탈캡 보시면은 시장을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백팔십 퍼센트 올라있는 상태인데, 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럴 이때 안 들어오고 이때나 이때 급등할 때 이제 볼륨들이 쭉쭉 터지면서 신규 유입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 손실이 여기에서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고, 자, 차트 얘기를 하자면은 이때 구십오 케이까지 한번 찔러줬을 때 다시 레인지를 복귀를 했다. 다만 이게 상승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지만 요때죠, 요때, 요때 이렇게까지 차트가 나왔을 때입니다. 상승에 굉장히 긍정적이다. 레인지 복귀를 했다. 하지만 추매는 하지 않겠다. 그렇다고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정리를 하는 게 맞았는데 정리를 저도 안 하면서 기준점도 제시를 했었죠. 어쨌든 이게 올라갈 거라면은 브이반등으로 최대 삼팔이 내에서 찍고 올라갔어야 되지 않았나. 아래에서 다시 탈 기회를 주지 않고 여기 삼팔이가 깨지면은 이상한 거다, 아니다 싶다는 그 생각을 빨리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역시 대응을 못했습니다. 한 번에 꽂아버리는 바람에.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팔십사 케이에서 정리를 했고 나머지 현물 물량만 들고 있습니다. 지금 크게 보면은 당장은 이 칠십팔 케이 라인을 한번 지켰어요. 네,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당장은 저점을 지켰고, 그리고 피보나치도 칠팔육에서 반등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네 시간 봉이고 지금 가격 변동이 굉장히 급격한데 이때 우리가 예전에 사십구 케이에서 반등을 한 후에 한 달 뒤에, 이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여기에서 반등을 크게 했다가 다시 한번 마지막 딥을 줬던 게 구월, 한 달 뒤인 구월 육일이고 이때가 칠팔육 되돌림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시간 프레임은 다르지만 지금 어제의 저점이 다시 한번 일봉에서, 어, 위로 끊어주면서 굉장히 유의미한 저점이 일단 일 차로 형성이 되었다. 우리가 지금 겪고는 있지만 저점이었나, 저점이었구나라고 깨닫는 거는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입니다. 우리 이때 경험을 했잖아요. 사십구 케이 때 매수를 한 사람도 거의 없었고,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 한 달 동안의 무빙에서 지켜낸 사람이 없습니다, 거의. 그러다가 이제 칠십사 케이 넘어가면서 추격해서 붙고 붙고 하면서 여기에서 다시 평단이 형성이 됐었죠. 결국은 이때 용기 내어서 매수를 하고 버텨낸 사람들은 온전히 다 수익을 취했다. 지금도 비슷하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신뢰도는 굉장히 낮은데 어제의 딥이 칠팔육 조정에서 끊어줬다. 일 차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일봉에서 제가 엠에이 이백 코인을, 비트코인에 대해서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기준이 일봉 이백 엠에이라고 누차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고, 어, 시장을 기다리기만 하면은 비트가 여태까지 우상향을 했으니 일봉 이백 엠에이에 가장 가깝게 혹은 아래에서, 아래에서 매수를 한 사람들은 언젠가는 결국 보상을 받았다. 지금 이백 엠에이가 구십칠 케이, 아 맞나요? 아 팔십삼 케이입니다. 네, 여기 있죠. 요거, 요겁니다. 팔십삼 케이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이백 엠에이 바로 위에 있는 수준이고 기울기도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예요. 이게 이백 일 동안의 비트의 평균 가격을 환산하는 거죠. 이게 위쪽으로 추세라면은 어, 숏으로 계속 볼 게 아니라 이십일 년도를 예로 들까요? 이백 엠에이가 눕기 전까지는, 이때 이제 폭락하면서 눕기 시작했는데 눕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줍니다. 칠 년도도 가볼까요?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말고 전체 차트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칠 년도도 이게 이백 엠에이 이때는 훨씬 급격했으니까 깨진 다음에도 이게 이평이 위추세였기 때문에 계속 튕겨줍니다. 그러다가 최종 이백 엠에이에서 테스트를 하고 하락으로 전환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직까지 위축 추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일은 어, 막 코로나 크래쉬 때처럼 그런 정말 엄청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타나도 이백 엠에이까지 반등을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계속, 계속적으로 하방 추세긴 한데 무조건 아래로만 계속 보는 것도 안 좋고 무조건 위로만 보는 것도 지금은 의심은 하지만 전체적인 큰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도 여전히 롱으로 계속 봐야 된다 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지금 여기가 칠십 케이 대가 구간이 굉장히 많이 겹치는 거라고 얘기를 드려왔죠. 지금 일봉 이백 엠에이도 그렇고 주봉 오십 도 이 계속 디뎠던 구간들 주봉 오십 도 칠십오 케이 그리고 다음 주면 칠십육 케이 점점 계속 올라오는데 아직까지 터치는 안 했지만 주에서 오십 주짜리 평균 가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하락장의 이게 고점이었고 하락장의 시작이구나 라고 하는 거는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뭐 수많은 유튜버들, 수많은 텔레그램들 어, 상승장 끝났다 혹은 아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엄청나게 갈리는데 알 수 없어요. 맞춘, 백 퍼센트 맞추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번에 저도 코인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제가 트위터나 유튜브들을 볼 때 일 년 전, 최소 일 년 전까지의 그 매매 기록을 봐요. 이 사람이 이 당시에는 예를 들어 지금 엄청 잘 맞추는 트레이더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한 일 년 전쯤에 무슨 말을 했었는지 봐요. 네. 그러면은 이제 민낯이 다 드러나거든요. 이때 하락을, 폭락을 본 사람들이 지금은 또 잘 맞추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은 믿지 마라입니다. 아무도. 저 역시 믿지 마십시오. 저는 여전히 아직 고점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지만 결국은 남의 관점을 계속 보고 어, 이 사람 잘 맞추네 따라가 볼까 이게 아니라 내 계좌를 봐야 합니다. 내 계좌를 보고 정말 깨지지 말아야 할 자산, 라인 그런 게 있다면은 거기에 맞게 비중을 줄이거나 아니면 아직 여유가 있다면은 지금 같은 어, 아무리 봐도 괜찮아 보이는 구간, 공포지수도 지금 엄청나죠. 아직도 이십입니다. 이게 일 년에 한 칠에서 팔 일 올까 말까 한 수치예요. 지금은 아직까지도 여전히 매수를 보는 게 유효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뭐 남들의 유튜브, 트위터들을 수많은 관점을 비교하면서 잘하는 사람을 찾아내는 것도 좋지만 자신의 계좌를 계속 보면서 아, 어디까지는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먼저 정하는 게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팔십사 케이에서 지금 팔십칠 케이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미련이야 남죠. 네, 하루만 버텼으면은 그래 오 퍼센트, 뭐 알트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른 것도 또 있는데 이게 아쉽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나만의, 저만의 선이 있고, 어, 비트코인이 지금 선을 넘고 <laughs> 있기 때문에 자산에 대해서 아, 여기는 정말 깨지면 안 될 것 같다. 만약에 지금 우리가 유튜버들 보면은 사람들이 말하는 거 보면은 칠십사 케이까지 한번 갈 거다. 아니면 여기서 끝났다. 이렇게 올라갈 거다. view가 계속 나뉘는데 그러면 이제 최악의 상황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제가 봐도 칠십사 케이에서는 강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강한 반등이 나올 거예요. 다시 내려가도. 네. 지표도 모두 식어 있고 완전 과매도의 과매도고 여기에서 반년 동안 저항받았던 곳을 뚫어낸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이탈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살 거냐, 아니면은 지금 그냥 홀딩을 하되 칠십사 케이 오면은 좀 더 투입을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개인이 내 자산의 리스크를 고려해서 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거기에서 저는 아, 여기에서 이 정도 줄여놓고 올라가면은 비중이 그래도 오십 퍼센트 있으니까 좋은 거고, 아쉽지만 만약에 내려온다 하면은 아, 이때 여기에서 손절했던 부분을 메꿔야 되겠구나, 물 탄다고 하죠. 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어, 지금 계속 떨어지기만 해서 아, 여기서 숏 쳤으면 얼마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요. 여기에서 숏을 쳐가지고 번, 쭉쭉 번 사람이 없습니다. 개미는 없어요. 다 쓸렸어요. 없습니다. 있다고 해도 글쎄요, 한 천 명 중에 한 대여섯 명 되려나요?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 온전한 수익을 아예 못 먹었던 사람이 지금 이거 먹고 좋아하고 있거나. 네, 시장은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여기서 숏 쳤으면 얼마야? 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가능성이 현저히 없는 부분입니다. 어디까지 얘기했죠? 네, 주봉 오십 지지도 있고, 그리고 로그 차트에서 하단, 하단이 지지받는 부분도 지금 거의 다 온 상태고 칠십사 케이이고, 또 하나 여기에서 시작된 상승에 대한 되돌림, 지금 여기가 어디죠? 영 점 오입니다. 또 우연찮게 영 점 육일팔까지 보면은 칠십삼 케이 부근이죠. 여러모로 칠십 케이 초반이 굉장히 뭐가 엄청나게 많이 걸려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트레이더들은 지금 칠십삼 케이 오면 풀매수 하겠다 라는 기본적인 생각은 갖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로 가면은 엄청난 공포 수준이겠죠. 사십구 케이 때도 그랬으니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매매에 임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비트가 여기에서 칠십사 케이까지 간다, 다른 코인과의 연계성을 보는 건데 이더가 더 이상 룸이 없습니다. 이제 네, 로고도 이미 깨진 지 오래고, 이 박스권 기준을 봤을 때 비트가 저기 가면은 이더는 모르겠거든요. 여기 밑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능성을 볼 때 비트의 하방도 좀 한정되어 있지 않나. 코인도 뭐 나스닥이랑 비슷하게 여러 종목들이 좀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더, 사토시 뭐 이런 것들도 보는 건데, 이더의 상황을 봤을 때 어제 오랜만에 이천 달러를 하회했지만 금방 다시 말아 올린 상태고, 어, 마지노선입니다. 저는 어제 이더를 줄였지만 여기 아니면은 어, 할 곳이 없다 수준이 아니라 이더는 끝납니다. 그거를 좀 믿고 어, 비트가 어제 네, 더, 더 높은 저점을 기록한 것에 대해서 현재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렇다고 매수는 안 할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이 저항을 뚫어낸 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이탈하고 어떻게 보면 retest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더 강한 지지인 백이십 달러까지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게 이렇게 가면은 정말 좋을 텐데 내려온 각도들을 보면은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간다? 그거는 솔직히 지금은 가능성이 낮다 보고 있고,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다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시간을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포트폴리오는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 결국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 지금 하락장을 두 번 겪으면서 이 토탈 차트의 상승률보다 잘 먹는 사람도 드물고, 토탈 차트의 하락률보다 방어를 더 해내는 사람도 굉장히 드뭅니다. 이번 사이클에 참여하신 분들도 아, 이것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실 거예요. 시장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될 것 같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저도 레버리지 이번에 음, 한번 크게 당하면서 레버리지는 독이다. 독이든 성배다. 백 배 벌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으로 결국은 시장의 유동성으로 사라져가는 <laughs> 그런 악랄한 상품이다 라는 걸 다시 깨닫고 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일봉 이백에 대해서 어, 다 왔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얘는 지금 비트랑 비슷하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받아온 하단 채널에 거의 안 남았거든요. 얼마? 만 구천구백이십팔 정도 찍히는데, 어, 나스닥도 무슨 이슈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트럼프가 무슨 일 말을 할지, 그런 거를 빌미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결국을 깰지 알 수는 없지만 타이트하게 매수조는 다 왔다. 비트도 마찬가지죠. 네, 이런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당분간은 아무 액션도 안 취하는 게 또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발라먹은 사람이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벽하게 발라먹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축하드리지만 그게 앞으로도 지속될 거라는 생각은 어, 그런 자신감?
네, 그런 거는 조금 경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고요. 결국 다시 레인지로 복귀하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여기서 수렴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한 번 더 깨고 더 강하게 반등을 하든지. 지금 시장이 레버리지가 다 죽은 시장이라서 롱도 다 죽었지만 숏은 진작에 다 죽어 있습니다. 가장 큰 뭐 십만 달러 부근에 아마 있을 텐데 요거 빼고는 이게 이제 고래들의 물량이겠죠. 이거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는 없다. 레버리지가 다 풀려 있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급격할 수밖에 없어요. 더 적은 돈으로도 쉽게 올리고 더 적은 돈으로도 쉽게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어, 진짜 좀 많이 힘든 장인 것 같아요. 네, 느낌상으로는 요때랑, 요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공포인 것 같은데 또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별 얘기 없었는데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건 내 계좌를 보고 리스크 관리 한도를 정해라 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